껌 줘. 아, 껌 줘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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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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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안녕하세요, 리오입니다. 오늘은 미녀의 곱슬 탈출 후기 영상입니다. 미는 곱슬머리. 믿거나 말거나죠. 곱슬머리는 감아봐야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샴푸를 하는 중이랍니다. 보조개가 올라가는 거 보니까 저도 샴푸 잘하나 봅니다. <laughs> 엄청 부풀었네요. 상당한 곱슬을 갖고 계세요. 이런 곱슬머리 갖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? 숱도 많고 곱슬기도 상당하고. 매직약을 바르기 전에 시세이도 영양을 아주 듬뿍듬뿍 처발처발 해줬답니다. 윤기 보이시나요? 장난 아닙니다. 매직약은 꼼꼼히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부풀어져 있기 때문에 차분하게 가라앉아야 되거든요. 헹굼 후에 아주 바짝 말려줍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 제가 리오입니다. <laughs> 약 도포시 데미지가 발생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거하는 커트를 진행해 줍니다. 숱도 많으셔서 숱도 많이 제거를 해주는 게 좋은데요. 숱만 제거한다고 다 좋은 건 아니랍니다. 매직을 통해 가라앉기 마련인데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 저렇게 공기감을 넣어주는 테크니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무게감은 줄어들고 볼륨감은 살릴 수 있는 그런 테크니션입니다. 이너 시닝, 그 다음에 아이시닝이라고도 하는데, 이런 영상 보신 적 있으시죠? 4차 산업이 들어온들 저희는 두렵지 않습니다. 저렇게 기계로 자른들 무슨 소용 있겠습니까? 저렇게 안 되는데. 이 매직기 보이시나요? 헤어뷰론이라는 매직기인데요. 4D예요. 신상이죠. 루메이리나? 발음 너무 어려운데. 루메이리나. 완전 핫해서 구입을 했는데 매직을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수분감이 보존이 되고 윤기감이 더 많이 난다고나 할까요? 장난 아니더라고요. 돈이 좋아요. 역시 일본의 기술력은 상상 이상입니다. 제 미용하는 17년? 18년? 기간 동안 가장 혁신적인 기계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뛰어납니다. 제가 뭐 매직기 장사하는 사람은 아닌데요. 그래도 저희 헤어샵 OMG는 헤어뷰론 4D 판매 공식처입니다. 문의는 따로 주세요. 근데 가격이 좀 비싸요. 일반적으로 일본 사람들은 파마하는 것보다 아이롱하는 걸 더 좋아해서 아이롱의 발전 이런 것들이 뛰어난 것 같아요. 저희도 집에서 아이롱이나 뭐 이런 매직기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거 하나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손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1시간 동안 저거를 붙잡고 있어도 타지 않는다고 해요. 그런 설명이 나와 있는 영상도 찾아보시면 볼 수 있답니다. 중화하는 모습인데요. 중화제가 굉장히 중요해요. 중화제에는 트리트먼트 성분이 굉장히 함유되어 있는데 그 함유량에 따라서 윤기나 그리고 모발 보호가 결정이 된답니다. 자, 과연 중화 후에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까요? 굉장히 기대되는데요. 버립니다. 짜잔! 어때요? 보이시나요? 탈색된 끝 모발을 제외한 나머지는 윤기와 스트레이트가 아주 적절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윤기 보이시죠? 이제야 비결이 뭔지 알겠군요. 볼륨 매직을 했더니 확실히 미모가 더 빛이 나네요. 홍콩의 빌딩 숲이라고 가정하고 옥상에 올라가서 영상 한번 찍어봤어요. 미녀의 곱슬 탈출기 여기서 끝!